<laughs>
같지.
아니 여기 이런 거 있어. 왜 점점 길어지냐? <laughs> 리코야 미안하다.
리코와 무슨 일 있었는지 모르지만 완만한 화해가 있길 바라겠습니다.
아니 솔직히 좀 줄이고 싶은데 뿔따구를 표현하고 싶은데 리코 안 되겠다. 이거 리코 수정 들어가야겠다. 내가 생각해도 좀 너무한 것 같아. 악감정 없습니다 진짜. 미안하다 리코야. 그렇지만 리코는 먹는 게 귀엽다고요. 제가 이건 그림을 못 그려서 그럼. 유감스럽게도. <laughs> 됐다 됐다. 이거 귀엽다. 됐다. 귀여워졌어. 아니, 솔직히 방금 건 내가 봐도 아 이렇게 마무리하긴 좀 그랬어. <laughs> 리코 대사 맞다. 리코 대사.
리코 대사가 빠졌어요.
리코야 미안하다. 아니 근데 진짜 리코 내가 묘사를 좀 해드림.
아니 가만 보니까 메이플 주니어 예티 닮았는데.
밥 먹을 때 햄스터 같아. 귀여워. 아주 귀여워. 짱갈레치코. 근데 방금 왔는데 둘이 싸웠나요? 아 그냥 제가 그림을 못 그리는 거라고요. 둘이 원만한 합의하시길 바랍니다. 이씨.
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? 오랜만이야 내 사랑아.